나를 태워라라는 곡을 만약에 선생님 입시곡으로 선택했다. 그러면 떨어져. <laughs> 아, 왜냐, 왜냐, 왜냐하면 내가 혼자 혼자 넘기지.
음. 네. 지가 혼자 넘겼으면 하는 바람이 간절하네요.
자, 우리 용이와 덕이 이제 해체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체식이 곧 임박했어요. 임박했어요. 안녕하십니까. 용이와 덕이 시작하겠습니다. 금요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목소리 좀 크게 해주시고, 네네네.
네, 오늘은 기분이 좋아서
<laughs>
좀 음, 또박또박하게 잘 들리게.
네. 네, 잘 들리게. 네네네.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그리운 사람아 들어줘 난 그대를 놓지 않아. 나는 아직 여기에 살아있어. 그대도 살아주어.
네, 훨씬 듣기가 편안해진 건 맞네요.
그렇죠?
본인이, 어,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좀 자유스러운 것 같고, 음.
그렇죠? 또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그래요. 그렇죠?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런 거가 더 중요해요.
네, 근데 이제 작곡자가 왜 굳이 그러면 이렇게 해놨을까?
표현이 되냐 안 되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음역대가 약간 좀 더 이쪽이 편하신 분들이 부르면 더 어필이 되는 거겠죠, 아무래도.
근데 이제 뮤지컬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뮤지컬은 원칙이 원곡자가 원음 그대로 해야 돼요. 그래야 아, 그 캐릭터에 맞는 어떤 발성이나 캐릭터에 맞는 그 전달이 되는 것인데,
음, 음. 물론, 물론 그런, 근데 만약에 입시를 한다.
음,
그러면은 이게 이제 이 원키를 반드시 불러야 되나요?
뭐 꼭 그렇지는 않은데, 음, 음.
네, 그런 것도 감안해야 돼요. 이게 이 반드시 원키로 불러야 돼요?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거든.
그러나 원키로 부르는 게 확실히 좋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음역대가 이 사람 원키로 부르는데 무리가 있다.
이걸, 음?
그럼 굳이 원키로 불러서 불렀다가는 아주 실패를 할 수가 있겠죠.
음? 아니지, 아니지. 그럴 바에는 아예 그 노래를 안 하는 게 낫지.
어, 아예 안 해?
음, 그 노래를 안 하고 다른 자기한테 맞는 곡을 해야죠.
그럼 지금 이제 다른 노래를 불러야 되겠네요.
이 노래 같은 경우는 너무 높은 곡이니까 자기한테 안 맞는 거야, 그거는. 내가 이걸 굳이 내려서 불러야 된다면 그건 일단 마이너스. 자기가 할 수 있는 음역대에 있는 곡을 선택을 해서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포인트의 포인트, 키포인트는 자기 음역대에 조금 무리다 싶으면 그 곡을 굳이 하면, 어, 효과가 없다.
음, 음, 음. 그치. 테너 노래를 바리톤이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죠?
안 맞잖아. 물론 고음을 잘 내는 바리톤이 할 수는 있어. 근데 그 맛이 안, 안 나는 거예요.
음.
반대로 베이스가 해야 되는 노래를 테너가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맛이 나? 안 나잖아. 자기 노래가 아닌 거예요, 그거는.
그죠?
네. 아까 이제 음역대 솔 같은 경우는 완전 오픈해서 낼 수 있는 사람이 이면 그걸 요거 부르는데 무리가 없는데 오픈이 안 되고 거기가 소리가 이제 뭐 이렇게 아, 닫히거나 이게 닫히는 소리가 close 된 소리가 나거나 그러면 소리가 좀 무거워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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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그게 밝은 소리가 안 나. 그래서 그 느낌을 살릴 수 없기 때문에 조금 굳이 부르려면 반키 내려서 부르는 게 효과적이다.
음, 음. 네. 그렇죠.
아, 그런 것도 이렇게 생각을 좀.
음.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실용음악 쪽이나 뭐, 저기 뭐야, 아, 클래식, 순수음악 쪽에서는 그렇게 해도 되는데, 반음을 올리거나 내려서 해도 되는데, 뮤지컬이나, 아, 뮤지컬 곡은, 특히 뮤지컬 곡은 아, 원곡 그대로 불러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음.
그래야 느낌이 삽니다.
네.
아시겠죠?
네.
만약에 선생님이 입시를 다시 이제 학생으로 돌아가서 했다. 이 실력으로 그랬다면 만약에 나를태워라, 발밤 발밤, 뭐 그대도 살아주어라는 곡이 있다. 그럼 뭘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거기서 이제 가장 어렵, 난이도가 좀 있다고 느껴지는 곡이 아무래도 그대도 살아줘.
아, 선생님이 느끼기엔
음, 그게 난이도가, 물론 이제 나를 태우라는 더 많은 고음이 나오지만, 어, 이제 곡이 뭐 개인차도 있겠지만, 음,
음, 음, 음. 제가 생각을 했을 때에는 나를 태워라라는 곡을 만약에 선생님 입시곡으로 선택했다. 그러면 떨어져. <laughs> 아, 왜냐, 왜냐, 왜냐하면은 이 아래 음역대가 너무 잘 안 나, 안 들려.
음.
그러니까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놔줘야 되는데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제가 봐봐.
시작.
먼 옛날, 먼 옛날.
아, 그렇게까지 안 하고 평소대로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평상시에 해도 이게 먼 옛날, 먼 옛날에.
시작.
자, 안 나요, 안 나. 어차피 불러도 안 나는데.
남쪽 해안에. 이런 곡은 제가 해야 돼요. 왜냐면
근데 이거는 이제 마이크를 대고 하잖아요. 그러면 아주 미세한 소리를 잡아주는데, 그냥 라이브로 일단, 이것도 사실은 그러니까 만약, 만약에 이게 음폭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지금.
그치. 입시에서는 근데 마이크를 안 씁니다. 음. 음.
그죠?
자,
먼 옛날, 아주 먼 옛날에 남쪽 해안에 거북이가 살고 있었네. 바다로 떠난 거북이는 다시 돌아와 새 생명을 얻지. 그래서 거북이는 되고 싶어 바다로 떠났다네.
그래서 항해가 시작되었고 거북족도 바닷물길을 일찍 열었지. 그들의 꿈이 얼마만큼 넓은지 상상할 수 없다네. 그래서 그들의 배는 신화가 되었지. 저 배 저 붉은 돛 저 푸른 용머리 불 뿜는 아가리 아, 황홀하구나 황홀하구나 나를 태워라 나를 태워라 나를 태워라 태워라.
저 배 저 붉은 돛 저 푸른 용머리 불 뿜는 아가리 아, 황홀하구나 황홀하구나 나를 태워라 나를 태워라 나를 태워라 태워라.